초등 여아를 위한 예쁜 문구 쇼핑 영상입니다. 노트와 학용품을 언박싱하며 보여드립니다. 다양한 디자인의 학용품들을 함께 만나보세요. 오 위입니다. 모닝글로리 초등 좁은칸 영어노트 B 열 개 묶음을 특별한 가격에 만나보세요. 꼼꼼한 학습을 위한 완벽한 선택, 지금 바로 준비하세요. 노트 커버 디자인은 랜덤 발송이며 알찬 학습을 응원합니다. 사 위입니다. 초등학교생활 영어 공부를 위한 완벽한 선택, 인디고어린이 영어노트 삼 권 세트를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. 스프링 제본으로 편리하고 좁은 칸이 학습 효과를 높여줍니다. 세련된 그레이 색상으로 더욱 즐거운 학습 경험을 선사합니다. 삼 위입니다. 세련된 스타일의 원고지 노트 사 권 세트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사백 자 넉넉한 공간에 당신의 생각을 담아보세요. 지금 바로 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퍼니메이드 가죽 노트패드 홀더 A5 밀크 바이올렛으로 특별함을 더하세요. 부드러운 가죽과 세련된 디자인이 당신의 필기를 더욱 즐겁게 만들어줄 거예요. 지금 바로 만 이천 원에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예쁜 디자인이 랜덤으로 제공되는 펜피아 육백 초등 노트 다섯 칸 기초노트 십 권 세트. 여아에게 딱 맞는 사랑스러운 노트로 공부가 즐거워질 거예요.